안녕하세요. 살아있는 책 산책입니다. 오늘 산책길의 책은 김동은 의사의 당신이 나의 백신입니다. 입니다. 제목이 마음에 와닿아서 이 책을 읽게 되었습니다. 아마 팬데믹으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사람과 거리를 둔다는 것이 얼마나 힘든지 알게 되었다고 생각하고 서로가 조심하는 것이 백신보다 강할 수도 있다는 것을 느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의 책은 계명대학교 동산병원 이비인후과 교수로 있는 김동은 저자의 에세이입니다. 코로나 환자가 급증했던 대구의 달서구 선별진료소와 대구 동산병원 격리병동에서 자신의 본업을 다한 일을 이야기하며 그 외에도 의사 생활을 하면서 있던 일, 의사 생활을 하며 보았던 혐오와 차별의 사례, 저자가 원하는 세상을 이 책을 통해 전달하고 있습니다. 뉴스기사 대중매체로 접했던 이야기들도 있지만 그보다 직접 코로나 환자들을 치료해주고 돌보고 다른 분들과 협력해 팬데믹을 이겨내려는 진실한 모습을 책에서 보게 되어 마음이 따뜻해졌습니다. 저자는 인간미 넘치는 의사가 되고 싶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의사라는 직업의 올바른 가치, 태도, 철학을 가르치는 의료인 문학, 의료윤리학과 같은 수업 준비에 정성을 다한다고 하는데요. 천박한 의료기술자가 아니라 사람의 향기를 느낄 수 있는 좋은 의사가 되어야 한다고 책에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러면서도 본인이 그러고 있는지 부끄럽기도 하다고 하는데요. 자신의 모습을 성찰하며 부끄러움을 느낄 수 있는 것 자체가 제 생각에는 좋은 의사의 모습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대구의 첫 확진자가 나온 2020년 2월 18일 저자가 있는 병원의 응급실이 폐쇄되고 대구 지역 대학병원 4곳의 응급실이 폐쇄되었다고 합니다. 설상가상으로 장애인분들, 쪽방에 계신 어르신들, 미등록 이주 노동자들이 모두 방역의 사각지대에 놓이게 되었다고 하는데요. 대구의 확진자가 급증하자 의료 인력이 부족하다는 소식에 많은 의사들이 버선발로 뛰어왔다고 합니다. 의사들뿐 아니라 자원봉사자들 역시 대구를 도왔다고 하는데요. 서울대 명예교수 홍창의 선생의 이야기를 저자는 책에서 하고 있습니다. 세상이 아프면 의사도 아파야 한다고 합니다. 선별 진료소에서의 하루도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방호복과 고글, 페이스 쉴드로 인해 진료소에서는 방호복 등판에 굵은 펜으로 이름과 별명, 애칭을 적는다고 하는데요. 또 아침 9시에 모여 화이팅을 외치고 군인 장병들의 도움을 받아 코로나 검사를 진행했다고 합니다. 9시에 시작해 12시 30분에 오전 진료가 끝나면 점심시간을 위한 가위바위보 배틀을 하며 조금이나마 웃음을 잃지 않았다고도 하고 있습니다.
군인 장병들의 식사가 부족해 보여 의사 선생님 한 분이 삼계탕을 사고 다음 날에는 장병의 부모가 갈비탕을 사고 다음 날에는 간호사가 손수 도시락을 준비하는 등의 서로를 위하는 마음은 선별진료소에서 감히 상상하지도 못한 힘듦을 이겨내는 원동력이 되었다고 합니다. 코로나19 확산을 위해 바이러스 감염의 위험 속에서도 환자 곁을 24시간 지킨 사람들은 간호사였다고 합니다. 저자는 그들을 백의의 천사를 넘어 백의의 전사라고 생각한다고 하는데요. 안타깝게도 메르스 사태 때 역시 간호사들을 영웅으로 치켜 세웠지만 곧 지워져 갔다고 합니다. 이번에는 그렇지 않기를 바라며 간호사들의 처우가 더 좋아지기를 바란다고 하고 있으며 이제 더는 이렇게 못한다는 간호사들의 절규를 심각하게 받아들여야 한다고도 저자는 말하고 있습니다. 중국 우한 폐렴, 대구 폐렴이라는 낙인을 찍은 단어들로 많은 사람들이 상처를 받았다고 합니다. 인권은 최고의 방역으로 너무나 많은 허위 정보들이 쏟아져 나왔다고 하는데요. 우리 사회의 심리적 방역이 미흡했다는 것을 저자는 안타까워하고 있으며 코로나 바이러스가 우리 사회의 낙인과 혐오 바이러스를 함께 퍼뜨린 것에 대해서도 말하고 있습니다. 인권이 보호되는 방역만이 코로나19를 종식시킬 수 있다고 하며 보건학적 교훈인 감염병 방역활동의 성패가 배제와 차별이 아니라 포용과 인권 보호에 달려있다는 것을 그동안 감염병 유행에서 얻은 보건학적 교훈이다 라는 말을 꼭 기억해야 한다고도 하고 있습니다. 의대 입시를 이야기해달라고 부탁을 해서 모교를 찾았던 저자는 남수단 톤즈 마을에서 가난하고 병든 아프리카 아이들을 보살폈던 이태석 신부님과 한국 전쟁으로 어렵던 시기 천막 병원을 세워 피난 온 가난한 이들을 위해 봉사했던 장기려 박사님, 세계보건기구 사무총장으로 소외되고 가난한 국가의 질병 예방을 위해 헌신했던 아시아의 슈바이처 이종욱 박사님 등을 소개하는데 많은 시간을 할애했다고 합니다. 또한 저자는 매년 의과대학 수업 시간에 학생들과 함께 의원 정심 규제를 읽는다고도 하는데요. 의원 정심 규제는 한국판 히포크라테스 선서로 의사의 도리는 정직하게 진료하고 빈부고하로 환자를 차별해서는 안 된다고 강조한다고 합니다. 또한 의학자는 교만을 버리고 성스러운 마음으로 환자를 대해 세상의 존경을 받아야 하며 치료를 빙자하여 다른 것에 이용하면 안 된다고 주지시킨다고 합니다. 의사의 아버지인 히포크라테스가 말한 의사는 인간애를 가진 사람이어야 하고 인간에 대한 사랑이 있는 곳에 의술에 대한 사랑이 있다고 말했다고 합니다. 3부에서는 우리나라 전 세계적으로 경험하고 있는 혐오, 차별을 다루고 있습니다. 저도 3부를 읽으며 뜨끔할 때가 종종 있었는데요. 독서를 하면서 차이를 인정하고 다름을 수용해야 한다고 항상 생각하지만 행동은 그렇지 못할 때가 있었기에 부끄럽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낙인을 찍힌 사람들뿐 아니라 책에 나온 사례처럼 암을 치료한 경험이 있다고 해서 회사에 채용이 되지 못하거나 장애를 가졌다고 차별을 당하는 장애인들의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또한 다양한 국적을 가진 외국인 노동자들이 의료 사각지대에 놓여 제때 처치를 받지 못하는 경우도 이야기하는데요. 그들이 우리와 다르지 않는 사람인데 우리는 그들을 인정하고 있는지, 대우받고 싶은 대로 대우해주는 황금률을 따라서 우리는 행동하고 있는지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2012년 런던 하계올림픽의 개막식을 저자는 인상 깊게 보았다고 합니다. 영국의 무상의료제도인 National Health Service인 NHS를 전 세계에 자랑하던 모습이 생생하게 기억에 남는다고 하는데요. NHS는 빈부에 관계없이 의료가 필요한 모든 사람에게 무상으로 제공되는 영국의 의료제도라고 합니다. 이 제도가 성공할 수 있던 기반에는 주치의 제도가 있었다고 하는데요. 5년에서 6년마다 한 번씩 주기적으로 바이러스가 창궐한다는 가설이 맞다면 주치의 제도를 만들어 감염병을 예방하는 방법 중 하나라고 저자는 말하고 있습니다. 어렴풋이 기억에 남는 영리병원에 대해서도 책에서는 다루고 있습니다. 2015년 12월 보건복지부가 국내 첫 영리병원 사업계획을 승인해 중국 부동산 개발업체 녹지그룹이 서귀포시 헬스케어타운을 만드는 것이었는데요. 제주도민들은 10명 중 7명이 반대했으나 원희룡 제주도지사가 2018년 12월 영리병원을 허용했다고 합니다. 의사, 치과의사, 약사, 의대생, 제주도민들이 모여 촛불을 들므로써 2019년 3월 영리병원 허가가 취소되었다고 하는데요. 저자가 서귀포시에 출장을 갔다가 머리를 다친 환자를 이송한 적이 있는데 서귀포 의료원이 열악해 제주시내 병원까지 40분을 달려야 했다고 합니다. 또한 서귀포에 있는 산모들은 분만을 위해 한라산을 넘고 있다고 하는데요. 공공의료 인프라가 부족한 제주도민에게, 코로나19로 고통 속에 있는 모든 국민에게 절실히 필요한 것은 영리병원이 아닌 공공병원이라고 저자는 강조하고 있습니다. 저희 어머니는 대학병원에서 청소일을 하고 계시는데요. 책에 나왔던 이야기 중 가장 와닿고 공유하고 싶은 부분이 그림자 노동 덕분에였습니다. 의사와 간호사를 영웅으로 불렀지만 의사와 간호사가 방역의 최전선이 되어 코로나19를 조금씩 막을 수 있었던 것은 맞습니다. 하지만 그들과 함께했던 폐기물 처리 노동자, 병원 청소 노동자, 병원 전기실의 노동자, 방역업체 노동자 등 수많은 그림자 노동 전사들이 흘린 굵은 땀방울이 없었다면 쉽지 않았을 것이라고 합니다.
저자가 있던 병원에서 매일 오전 11시경이면 방호복을 입은 폐기물 처리 노동자 두 분이 병동에 도착해 병실마다 다니며 환자들이 내놓은 환자복, 침대 시트, 이불 등을 전용 봉투에 담으며 당일 배출, 당일 수거, 당일 소각을 원칙으로 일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입원 환자가 많았을 때는 30리터 용기가 600개가 넘게 나오는 날도 있었다고 하는데요. 대구의 코로나19 확진자가 0명을 기록한 4월 10일 그들의 노력을 치하하지 않고 자화자찬만 하는 사람들이 많았다고 합니다. 저희 어머니도 신생아 중환자실을 들어가기 위해서는 방호복을 입은 상태로 들어가면 너무 더워 힘들다고 하실 때가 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를 이겨내기 위해 성실하게 자신들의 자리에서 열심히 일하고 있는 많은 분들의 노고를 한 번 더 생각해 보게 하는 이야기였습니다. 백신을 1회 이상 접종한 비율이 27%를 넘기고 있다고 합니다. 주사의 효과가 있었으면 하는 바람도 크지만 인권이 방역이라는 책에 나온 문장처럼 서로가 지킬 것은 지키며 마음의 거리는 좁혀나가는 책 제목 그대로 서로가 서로의 백신이 되면 좋겠습니다. 오늘 산책길의 책은 당신이 나의 백신입니다 였습니다. 감사합니다.